잠깐 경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걸, 윷. 음, 지금 놔도 되고 좀 이따 같이 놔도 됩니다. 걸! 잡았어. 잡으면 한 번 더 하고요. 개, 개 가고 윷 하나 놓고 개, 걸. 하, 일단 요 가운데로 가면은 이쪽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. 걸, <laughs> 어, 도, 예. 일단 하나를 도망을 가야죠. 개, <laughs> 개, 개가 자꾸 나오지? 일단 도망가고. 개, 개, 이렇게 잡고. 걸,
뭐가 나와야 되는데.
개. <laughs> 개가 너무 잘 나와. 걸, 걸이니까 개, 또 개야. 모, 개,
이거 사기 아니야?
모로 가서 개. <laughs> 걸. 내가 만들어서 잘 나오나 봐.
음.
도. 일단 여기로 가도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생깁니다. 예. 어? 빨리 도망가야겠네. 뒷도, 뒷도. 요거를, 아, 이게 <laughs> 두 개인데, 이거? <laughs> 에이, 설마 더 하겠어? <laughs>
아!
뒷도. <laughs> 도. 아씨. 예.
걸. 일단 빨리 도망가야 돼. 개. 걸. 아, 개 나왔다. 일단 쫓아가 보겠습니다.
이렇게 또.
<laughs> 걸. 도. 걸.
음, 나와야겠다.
개. 이거 하나 났고요. 걸. 응. 걸. 개. 걸. 뒷도. 뒷도가 잘 나오네. 도. 걸. 개. 오, 세 개. 한꺼번에. <laughs> 예. 뒷도 하진 않겠지. 걸. 이렇게 끝내면 됩니다. 윷놀이 종이 모형을 만들어 봤습니다. 윷 스틱 요 네 개를 갖고서 던져서 도개, 골, 윷모 여섯 가지 나오는데, 이 말을 이용해서 도개, 걸, 윷 뭐 이런 식으로 여섯 칸을 가게 하는 게임이고요. 윷하고 모가 나오면 한 번씩 더 던질 수가 있고, 상대방 말을 잡았을 때도 한 번씩 더 던질 수가 있는 게임이거든요. 그냥 뭐 한국 사람들은 웬만해서 다 알고 있을 거고요. 몇 년 전에 중국에서 윷놀이를 조선족 뭐 전통 놀이라고 그래서 무형문화재에 등록했다는 기사를 보고서 만들어 본 종이 모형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를 다른 나라 사람들한테 알려주기 위해서 영어로 이제 설명서를 만들고 그랬어요. 안 되는 영어 실력으로 대충 만들어 놨습니다. 장수는 세 장이 들어가고 두 장에 윷하고 말 있고요. 한 장은 말판. 어떻게 하는 건가 이제 방향 같은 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해놨고요. 지금 영상에 나와 있는 거하고 공개된 게 약간 틀릴 거예요. 만들면서 보니까 풀칠면이 너무 좁고 그래서 그 위치도 바꾸고 수정을 좀 해줬습니다. 명절 때 윷놀이로 가족과 함께 즐겨보시길 바랍니다.
마지막 장은 말판이고요. 두 장에 똑같은 거 네 개를 만들면 됩니다. 이쪽 부분은 말이고요. 이 종이를 잘라 놓은 이유는 무게를 조금 더 무겁게 해주기 위해서 잘라 놓은 거고요. 대충 말아서 안에 넣어주면 됩니다. 꼭 넣지 않아도 상관은 없는데 조금 더 무거우면은 더 잘 던져지고 그러거든요. 그냥 못 쓰는 종이 더 집어넣으시면 됩니다. 네 개를 똑같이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네 개를 만들면 되고요. 이거는 말이고요. 네 개가 있고 같은 자리에서 이렇게 업을 수가 있거든요. 쉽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습니다. 윷.